음. 발전소가 그렇게 막 필요하진 않네. 자, 보자. 그러면은 이제 엔터테인먼트도 끝났고 이제 시큐리티만 남았네요. 시큐리티. 575의 인컴을 발생시켜라. 그거 하다보면 되겠죠 오케이 비싼걸 요구하시네 <laughs> 자 얘네 둘은 됐고 데이노니쿠스 <laughs> 데이노니쿠스가 살기 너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은데 <laughs> 자 얘만 옮겨오면 되죠 얘만 옮겨오면은 거의 다 끝나요. 자, 됐나, 이제? 얘만 내려오면 될 텐데. 자, 자, 초식동물도 다 뭉쳐놨어. 오케이, 아, 병은 뭐야? 또 일시 병이 세개 있네요. 세 마리, 얘다. 혹시 모르니까, 얘네 둘도 해주고. 죽으면 안 돼. 얘네들, 얘 <laughs> 일단 셧다운. 어이구, 일단 잠깐만 화성 먼저 QR 올 미션 다이노스. 빨리 가야 돼. 가고 있니? 알아서 하겠지. 자, 이것도 하고 팔고 알아서 될 거야. 이거, 그 다음에 스퀼리티 노도 사우루스를 팔게 하라. 쉽죠? 야 여기도 다 팠네 노도사우루스가 뭐지 오케이 되고 있나? 음 얘네를 명중률을 향상을 좀 시켜줘야겠어 명중률을 향상 시켜 줍시다 이러면 되겠죠 좀 또야? 또 뭐야? 아 이거? 근데 병 정도는 쉽죠? 되게 쉽죠 병 정도야 뭐야 어디 보자 얼마나 명중률이 좋아졌나 보자 그래도 이거 다 피해서 가네. <laughs> 어디 보자. 저거 정도는 그래도 명중률 3업이나 했는데 되겠지. 친구야, <laughs> 차를 어떻게 이렇게 운전하지? 뭐야, 이거 드리프트 하는 거야? <laughs> 빨리 빨리 빨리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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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 꺼내시고. 어, 맞췄어. 그래. 어? 방금 뭐냐? 방금 뭐야? <laughs> 자, 이것도 끝났죠? 미션. 250만. 끝! 끝이면 뭐? 보자. 끝이면. 음. 얘네 다시 옮겨야 돼. <laughs> 얘네 다시 옮겨야 돼자 주무실 시간입니다 손님 얘네 업그레이드 좀해 주자 얘로 오케이 영중률 좋았어 또 하나 있을 텐데 오케이, 네 마리 자 리서치도 마침 완료됐네 이렇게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오케이, 화석도 치우고 도난달에는좀 치우자 나중을 위해서라도 금 10만 카르노 10만 10만? 음, 10만 치우자. 자, 공원이, 공원이 만족도가 좀 낮아. 공룡 레이팅도 좀 낮고. 이거는, 음, 이걸 어떻게 해줘야 되지? 일단 주고, 얘도 주고, 그 다음에 안킬로 사우루스도 수면해주고, 얘네 명중률 괜찮은 거야? 어? 오! 괜찮은데, 잠깐만, 그리고. 네, 예, 이거 미션합시다. 이거 엔터테인 미션. 티라노 사우루스 렉스 레이팅 300을 달성해라. 야 스피드하게 진행을 합시다. 티라노 사우루스 렉스 300. 티라노 티라노. 지금 얘만 나와도 545인데. <laughs> 와 700. 아 돈이. <laughs> 야 돈이 좀 애매하다. 좀 타협을 합시다 이거. 타협을 좀 하자. 야 많이 내려가네. 수명, 공격력, 공격력이 내려가네. 아니야 돈... 돈만 어떻게 됐으면 이게 지금 거의 40퍼거든요 40퍼? <laughs> 40퍼짜리 40 티라노사우루스 렉스인데 공격력은 그렇다 쳐 수명 수명 관련해서 수명 쪽만 어떻게 좀 해주자 공격력 정도는 조금 낮아도 되겠죠. 방어력. 방어력은. 수명이 쭉 내려가네. 음. 야, 이거 애매하다. 그럼 일단은, 어택을 올리기보다는, 디펜스도 중요하니까, 디펜스 좀 올려주고. 어, 이거 올릴만한 게 없네. 디펜스. 와, 계속 내려가네. <laughs> 안 되겠다. 아무튼 이대로 출시를 할 건데 5 0 확률이에요. 과연, 과연연 실패하면 쪽박이다, 진짜. <laughs> 자, 됐고 길고 치우자. 손님들이 돈을 좀 많이 줘야 돼. 노도사우루스 두 마리를 꺼내고 팔라. 노도사우루스. 노도사우루스가 뭐지? 노도사우루스. 얘구나. 얘 그냥 아무거나 팔면 되겠죠. 그러네. 아무거나 갖다, 갖다 팔자 로더사우루스 팔고 하, 제발 제발 뜨라 54퍼야 54퍼짜리라고 얘 예, 공격력 좀 볼까요 야, 어택 왜 이렇게 높아? <laughs> 잠깐만 명색에 티라노인데 에, 티라노가 좀더 약한데? <laughs> 얘는, 얘는 갖다 팔고 10 10만은 버리자 슬슬 공룡이 좀 많아야 돼자 어디 보자 지금 MTR 얘가 있으니까 내 네, 꺼내고, 지금 로우 S 누가 누가 로우 S지? 이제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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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못 뭐, 먹니? 너? 안 돼. 아니, 얘네들 왜 밥을 못 먹어? 안 돼. 큰일 났네. 지금 큰 공룡들이 있어가지고 좀 밥을 못 먹는 것 같은데. 제발 밥 먹어라 얘들아. 죽으면 안 돼. 안 되겠다. 이거 밥을 이쪽에도 줘야겠다. 밥이라도 먹어야지 됐니? 이러면 그래도 볼 수는 있겠죠 잠깐만 그러네 여기다 두면 볼 수는 있네 잠깐만 <laughs> 어 미안 밥을 뺏었네 여기다 여기다 놓을게 여기다가 여기다 놓을게 밥 먹어 밥 먹어 얘들아 드링크 도 문제네 이 친구가 포레스트가 문제구만. 아, 얘 계속 도망가. <laughs> 난리 났다. 잠깐만, 이거 치료해주고. 얘도 문제네. 다 굶어마. <laughs> 그리고. 자, 이거 치웁시다. 치우고, 음, 관객이 볼수 있는 장소를 오케이. 어, 잠깐만. 아, 노드 사우루스. 쓰... 아. <laughs> 얘네는 얘네 꺼내 자이 친구가 노드사우루스야 안킬로랑 많이 비슷한데 진짠데 거의 뭐 안킬로인데 노브드 리자드가 이름 뜻이래요 노브 무슨 뜻이지? <laughs> 오, 렉스, 된다, 된다. 고 있으면 된다. 렉스. 자, 그리고 데이노니쿠스 포레스트 그켜이신데 잠깐만. 어, 물이 이만큼 있으면 되겠지? 조금 있으니까. 됐니? <laughs> 너. 너희들 괜찮니? 워터, 워터 극혐이시다 아이고 세상에나 푸드, 워터 다 극혐이시네 물 있어 물, 먹어 마셔 마셔 얘네도 얘네가 지금 134밖에 안 되니까 얘랑 지금 견줄만한 저렴한 녀석을 꺼내야 돼 카르노? 카르노 괜찮네. 휴, 비싸 카르노. 카르노를 꺼냅시다. 카르노 83에 29밖에 안돼. 막 엄청 쎄는 아니네요. 돈이 없네? <laughs> 아이고 돈이 없으셔 아주. 자. 이제 티라노사우루스를 짜잔. 내가 그래도 좀 세네거든. <laughs> 들어보자. 야, 그래 이거지. 자, 티라노 나왔고. 세이프티 프로토콜 얘가 지금 탈주하지 않게 조심해야 될것 같은데 그레스랜드가 부족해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, 티렉스님 죄송합니다 자 됐나요? 아, 그레스랜드가 또 부족하신가 본데 수피만이 필요 없으신가 봐자 됐나? 아 좋아 좋아 음. 편안함의 상태가 매우 극혐이신데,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이러면 안 되지. <laughs> 이건 아니지, <laughs> 저기요. 어허, 어허, 무슨... 잠깐만, <laughs> 미션이 있던 걸 주고 있어. 일단 이중 이중 장치를 해놨으니까 섣불리 나가진 않겠죠. 섣불리 위험하다. 여기 싸운다, 싸운다. 또또또또또또또 이건 뭐야? 기간 토사싸우랬어요 기간 오토 사우루스, 기간 오토가 있다고? 근데 내가 지금 기간 오토가 할수 있는 게 없는데, <laughs> 기간 오토가 없는데... 아, 이거 극혐이시다 5분 동안 지금... <laughs> 좋아, 뭐... 자, 노도 사우루스 어디 있죠? 노도야노도야 노도에 어디 갔냐? 노도야? 아, 잡고 있구나. <laughs> 팔고. 일단 하나 팔고. 야, 그래도 콘크리트 세긴세 콘크리트 못 들고 들어오네. 2분 50초만 버티면 된다. 좀만 참아라, 얘야. 좀만. 아, 또 이거 극혐되시네, 아주. 숲 치워줄게, 내가 <laughs> 숲을 치워줄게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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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려고. 콘크리트가 얼마나 센지 볼까요? 아프거든, 자기 머리가... 아이고, 안 되지, 안 돼, 안 돼. 얼마나 비싼 돈 내고 지은 건데, 또또 <laughs> 또? 또, 또? 어, 오, 근데 얘 이거 부서도 세 겹이 있어. 하 <laughs> 잘못했거든. 그럴 때가 아니거든. 응? 어우, 야. 리페하러 가. 레인저 팀 빨리 오지 못할까 레인저 팀 누가 또 로우였어요? 누구인가 이거 왜 옆에 있는 거 부수고 있냐? <laughs> 잠깐만 아너 진짜 물안 마실 거야 <laughs> 여기 있는 거 물을 하나 더 줘야 되나 여기다가 애들이 다 도망치느라 물을 못 마셔. 레인저팀 뭐 어딨어? 오고 있는 거야? 야 돼, 다 빨리 가자 내가 까오 아, 자자자자자자자자자 비키세요 곧 죽습니다 그러다 오케이 퇴근해 크 그래 이거지 <laughs> 이거 못 부수거든 이거 <laughs> 어딨지 카르노 하나 더 꺼냅시다 카르노 하나 더 꺼내고 얘를 자 카르노 꺼내고 이제 카르노랑 얘랑 싸우는 걸 기다리면 되겠죠 메트리아칸소사우루스 이름도 참 팔고 얘네 좀 괜찮나 이제? 소셜 안킬로 드라코 오케이 다 괜찮네 펜스브로큰 아 평생 부숴보시라 그래 그거 부숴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됐나? 이거지. 이 정도는 문제가 없다 좋아요 거지왜 부수고 있냐? 친구야? 어라? 아 그라스랜드가 부족해? 이이고 잠깐만 잠깐만 어유 이 정도 했는데 그레스랜드가 부족하다는 건좀 너무한 처사 아니냐나 얼마나 더 부족한 거야? y n o u e 아, 높. 자, 보자. 그레스랜드또 부족해? 아이고. 얘는 그냥 숲을 없애줍시다. 저 쪽에만 갖다 놓고 또 부수고 있네. 또 부숴주. 오케이 카르노 미안한데 얘는 이제 원래 이러려고 만드내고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컴뱃 인팸이라고 이제 명성이 오르죠. 싸움으로써 얻는 명성이 올라가고 넌 뭐냐? 얘는 싸우지도 않네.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뻥튀기 시키는 거야. 육식은 이게 편하더라고요. 오케이 다 했네, 다 했어. 어허 이거 그냥 보험으로 하나 해놔야 되나? 너 괜찮니? 이왜 포레스트랑 그래스랜드 다쓰레기 야야야야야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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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. 이건 아니지, 아니지. 이건 아니지. 치워. 아, 처리해. 아, 얘가 여기로 오게 만들면 안 되겠다. 막 싸워야 되네, 아주. 콤폴트 괜찮지 않니? 또? 또 그래? 좀, 좀. 좀 괜찮아졌다 싶었더니만 왜 포레스트랑 그레스랜드가 다 쓰레기 같았지? 너뭐 어디에 있는 거야 너 설마 이 좁은 공간 들어와서 아 내가 살던 곳이다 이러고 있는 건 아니겠지? 그러지마 그 극혐이야 아이고 조졌다 잠깐만 손님들 이거 개삭살라겠는데